Day three. Remember this expression. 영어에서 자주 쓰이는 핵심 표현을 배우고 응용해 보세요. 하나를 배우면 자유자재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From the bottom of one's heart. 진심으로. 친한 친구가 큰 상처가 되는 말을 했습니다. 크게 싸운 후 친구가 미안하다고 연락을 해왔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친구가 집 앞으로 찾아와 고개를 숙인 채 사과의 말을 합니다. 다시는 보지 않을 생각이었지만 진심으로 뉘우치고 사과를 하는 듯한 모습에 조금 마음이 흔들립니다. 결국 사과를 받아주고 다시 연락하며 지내기로 합니다. 이렇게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난 말 또는 행동을 일컬을 때 from the bottom of one's heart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마음 밑바닥에서부터 나온 이라는 뜻이지요. Brianna apologized from the bottom of her heart. 브리아나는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From the bottom of his heart, Leroy confessed his love for her. 리로이는 그의 사랑을 진심 어린 마음으로 고백했습니다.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ish you great success. 진심으로 당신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Helpful tip. Apologize. 사과하다. Confess. 자백하다. 인정하다. From the bottom of one's heart. From the bottom of one's heart. From the bottom of one's heart.